세 번째 사랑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랑 이야기는 우리
네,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또 되게 공교롭게도 또 이제 사랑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사랑 이야기인지 모르고 선택을 하긴 했어요.
설명.
도대체 가마귀가 뭔가, 제 까마귀와 가마귀가 같은 말인가 해서 이렇게 궁금해서 읽게 되었는데요.
음,
그 까마귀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 남자, 한 남자가 그 소설을 쓰는 남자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남자가
본인. <laughs>
<laughs> 맞아요. 제가 읽은 두 소설이 약간 본인의 이야기 같아요.
음,
그래서 어디론가 가서 겨울에 그래서 뭐 약간 요양도 아니고 글도 쓸 그런 걸로 이제 가게 되는데 거기서 어떤 폐병을 앓는 여자를 만나게 되고 그 여자를 좀 좋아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인데 이 여자는 까마귀가 항상 자기의 죽음을 뭔가 계속 암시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고 사는 여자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아니라는 그 희망을 주기 위해 이 남자가 까마귀를 한 마리를 죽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막 눈이 막 내리고 한 며칠 못 보게 됐는데 그 사이에 이제 이 여인도 죽어버리는 그런 스토리를 갖고 있는 그런 소설이에요. 네.
네, 전형적인 이제 소설이죠.
<laughs> 네.
뭐 이렇게 아픈 여자와 묘령의 여자가 나타나고, 뭐 그 다음에 또 작자는 꼭 그 소설가 작가야.
음. 음. 작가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 당시 그 시절에 작가가 약간 셀럽이었나 봐요.
네.
그죠?
여러 명 떠오르죠?
음.
약간 연예인 비슷한 거였나 봐.
네.
그러니까 뭐 엄청 그렇게 하더라고. 근데 이 전형은 사실 너무 많이 본 전형이에요.
음.
이 클리셰가 덩어리인데, 근데 이제 여기서 특정한 까마귀를 죽인 건 왜 죽인 거죠?
음. 음.
그 까마귀 대신 이제 그 여자 대신 까마귀를 희생양을 삼으려고 했어서 그런 것일까요?
그럼 그러니까 여자가 까마귀를 본인의 이제 어떤 죽음과 공포의 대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남자분은 까마귀가 굉장히 뭐 까맣다고 해서 불길한 건 아니고 뭐, 네, 하나 새일
그냥 한낱 새일 뿐이다.
별거 아니라는 거죠, 그죠?
뿐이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여자는 계속 뭐 자기의 죽음을 뭔가 쪼아먹는 그런 새처럼 생각을 했죠.
음, 음.
되게 특이했던 거는 여기 영어가 나오는데 까르 <laughs> G-A-R 하고 <laughs>
<laughs>
가르, 가르, 음, 가르.
그렇게 운다고 표현한 게 저는 되게 인상 깊었고 그리고 또
얼마나 유식했어, 그 당시에, 그쵸?
그쵸. 아, 하고 이렇게 우는 그 까마귀 새소리 그리고 뭔가 풍광이나 약간 그 겨울에 눈 내리는 풍경 이런 것들을 묘사를 너무 잘해가지고
네, 그 참 굉장히 좀 낭만적이고 그랬죠.
네, 맞아요.
예.
근데 이분도 까마귀가 까까, 우리나라는 그렇게 하잖아요? 그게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네.
GIR 이런 표현 너무 정확해.
G-A-R의 알이 한없이 붙은 발음으로 이렇게 <laughs> 표현을 했더라고요.
알이 여러 개. 그래, 맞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전통적으로 까마귀는 굉장히 불길한 새로
불길한.
흉조라고 보죠.
흉조로 보고 까치는 길조로 보고, 서양은 또 오히려 까치를 흉조로 보고 까마귀를 길조로 보는데,
길조로. 일본이 그렇죠. 일본은 길조라고 봐서, 네, 일본에 가면 까마귀가 안 날아다녀요.
그래요?
맞아.
길조기 때문에 먹이도 많이 주고 닭만한 게 다녀요.
맞아, 맞아.
까마귀.
비만?
<laughs>
응, 진짜 그냥 막 걸어다녀요.
<clears throat> 아, 이거 무토한테 물어보면 되겠다.
먹이 잘 주니까.
아, 저도 도쿄에 갔더니 이제 마트에서 까마귀들이 마트 앞에 있어요.
음,
그런 다음에 이제 마트에서 쇼핑을 하고 나온 비닐을 가지고 가더라고요. <laughs> 되게 똑똑한 거죠.
그 왜 까마귀를 우리는 그 일본 내에서 길조로 보는데 우리가 흉조로 보는 거는 뭔가 연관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확 드네, 갑자기.
음, 음, 음,
아마 고양이도 그랬죠. 고양이도 일본에서는 길조가 길한 동물로 여기고, 뭐, 이렇게 마네키 네코라고 해서 사람들을 불러들인다는 뜻이 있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뭔가 불운의 상징으로 또 이렇게 한 게 있었던 거예요.
그쵸.
까마귀가 혹시 우리 고구려에서 삼조고 까마귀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 북방 계통에서는 까마귀를 길조로 보는데,
태양이죠, 태양. 해를 상징.
음,
이 신라가 삼국 통일하면서 사실 백제 유민들이 일본으로 넘어갔다면,
음, 음, 음,
그럴 수도 있어.
그러면 그러니까 신라에서는 까마귀를 흉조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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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여기에 그렇지 않은 백제 유민들이 일본에 가서 길조로 봤을 수도 있고, 이게 뭔가 좀 억지 논리가?
끝까지 지켰을 수도 있고.
전형적 패턴에 관련해서 예컨대 여자는 아프고 병에 걸리고 남자 있고 뭐 여자 죽고 이런 구조에 대해서는 소장님은 보시면서 어떤 느낌이셨어요?
음,
그쵸. 이런 구조가 굉장히 많긴 한데, 이제 이 여자분은 또 이제, 사랑하는 애인이
자기 애인이 있죠? 네.
음,
있는 그런 또 역할이었고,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예전에 황순원 소나기도 약간 비슷하죠. 그런 느낌이.
오케이, 나 딱 그
그렇죠.
에.
생각을 했어.
<laughs> 그리고 이제 여자가 죽고.
거의 비슷하죠.
근데
거기도 폐병이잖아.
음,
이때 당시에 폐결핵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대요.
음.
그래서 얼굴이 하얀 소녀나 아니면 얼굴이 하얀 여자가 이제 햇병 미인이라고 불렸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음,
그러니까 하얀 얼굴이 되게 흔치 않았던 시대여서. 네.
<laughs> 하얗고,
<laughs> 그래서 아마 그런 약간 하얀 얼굴 그리고 거기에서 약간 도회적인 느낌 이런 거에서 좀 많이 남자들이 로망을 느끼지 않았을까.
음, 음.
연약하고, 갸날프고.
네.
근데 이게 나는 이런 게 아까 일본 문학의 영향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일본 문학이 특히 이런 죽음적 사조에 관한 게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아마 조금 영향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음,
그리고 제가 또 이걸 몇 번 찾아보니까 이때 당시 사회찬미라고 해서 약간 그런 것들을 좀 동경하는,
음, 허무주의.
그게
아,
네,
일본적인 문화래. 제가
그러니까 이제
네,
그
허무주의가 있었잖아요.
음, 음, 음,
허무주의가 만연한 때가 있었고,
죽음의 비장미, 뭐 죽음에 관한 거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런 게 좀 영향이 미쳤던 것 같아요.
음, 음.
아까 저희가 그 음악 들었잖아요. 사회찬미.
네.
돈도 사랑도 명예도 다 싫다.
<laughs> 음, 음,
그리고 임신덕이 뛰어내렸잖아요.
그 뭐가 중요한 거야?
음.
돈도 아니고 사랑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근데 건강이 중요한 거죠.
<laughs> 그거 왜 죽어?
<laughs> 뛰어내려.
음.
자, 그러면 까마귀 부분보다는 조금 더 제가 보기엔 개인적으로 좀 약간 또 다른 패턴이긴 한데 그 석양 있지 않습니까?
네, 석양.
아, 석양 잠깐 거기
석양은,
네.
전에 여기 까마귀 시작하는데 보면 등피를 닦으며 이렇게 나오잖아요.
등피.
등피를 닦으며.
음. 등피가 약간 그 호롱불 같은 그런 거 아닌가요?
아니 그래서 내가 아까 호야 얘기했잖아요.
네.
우리 타짜는 호야 닦아봤어요?
후야 몰라요.
모르죠. 어휴, 저도 버둥이네.
호롱불 같은 거구나.
음.
아니, 저는 아무래도 세대 차이가 있잖아요.
버둥은 또 뭐야?
그거죠, 이렇게 버등.
버둥이가 뭐야?
버덩. 버덩은 약간 도예지.
음.
어,
버덩.
어.
약간 평평한 땅에 <laughs> 화전민이 아닌.
음.
이 등피라는 게 바로 그 호야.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늘 호야 닦는다고 하는데 남포불 이렇게
음.
음,
음.
유리가 이렇게 그래서
네.
음.
밑에 이제 석유 이렇게 넣고 심지어 올라서.
일제시대냐?
음.
아니
남포불?
아니, 진짜 그렇게,
너 국민학교 다닐 때 호야 닦고 맨날 또 호야는 뭘로 닦아?
기름?
아, 기름이 어딨어?
어. <laughs>
어, 음.
집을 이렇게 수세미처럼 이렇게 묻혀가지고 거기에 재 묻혀가지고 이렇게 닦았단 말이야,
음. 음.
그게 석유가
호야를.
음.
예, 끓음, 예, 새까맣게 끓으면서.
타니까 옆에 구름이, 예, 그걸 계속 닦아줘.
음.
근데 그 호야라고 그랬는데, 아, 내가 그걸 미처 생각을 못해서 등피 때문에 내가 찾아봤더니 호야가 일본말인 거야.
음.
아,
아, 한자로는 화, 불화자에
아,
음.
집옥자야. 그걸 화옥인데 그걸
화옥?
음, 호야라고 하는구나.
일본어로 호야야, 호야.
음.
그러니까 내가 그렇지 않아도 호야가 이게 일본말 같기는 했었는데 찾아보지 않았는데 이번에 등피를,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그게 등피인 거야.
음. 음.
호야가.
음.
그 얘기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음.
그래서 그 새로 사온 것이라 등피에서는 아직 석유내도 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잖아요.
음.
이거를 나는 국민 때까지 닦았다고. <laughs> 왜냐하면 5학년 때 전기가 들어왔거든. 그러니까
어.
네.
계속 그걸 뗀 거야.
네, 박물관에서 봤습니다.
우와.
<laughs>
<laughs>
여기 나오는 작가가 굉장히 배가 고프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3번 먹는 이 습관도 내가 이걸 참아야 된다, 이거는 그냥 약간 고정관념일 뿐이다,
음,
음,
이런 내용도 나오는데 참, 예.
그렇죠.
작가면 참되죠.
이게 거의 다 30년대가 배경일 거예요.
장사꾼은 3번 먹고.
30년대가 배경, 그때가 가장 그 먹을 게 부족했던 때고.
자, 우리 석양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석양 같은 경우는 제가 읽을 때 뭔가 되게 영화처럼 그 그림이 그려지는 그런 소설이었어요.
그래요.
그리고 이 작가의 이야기 같은데 굉장히 환상이 들어가 있는 듯한 50대에 이 글을 쓰는 작가가 이제 경주 여행을 갔는데 또 여러 사람이 여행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혼자서 그 삼복더위에 여행을 떠나죠. 그 삼복더위에 떠난 경주 여행지에서 물을 한 잔 먹는데 거기에 이제 아름다운 소녀가 나타나서 그 소녀와 경주를 같이 여행을 하고 이런 스토리가 나오는데,
네. 계절들의 로망이죠. 네.
그리고 거의 내 딸 친구라고 해도 될 듯한 이
음,
어린애를.
소녀를 여기 중간에 약간 소녀를 이제 만나면서 이렇게 본인이 생각했던 그런 로망들이나 그런 것들을 여기에 풀어내고, 그리고 같이, 근데 이 소녀는 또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의
욕망 한마디라면.
음.
소유자예요. 그래서 이 당시 현실이 없었을 것 같아요.
현실에서는 없을 것 같아.
근데 이제 뭔가 옷을 벗고 뛰어들고 이 처녀의 천진함을 또 망치고 싶지 않아서 그걸 또 보고 그 처녀의 몸을 보면서 또 경주의 릉과 이런 거를 상상하면서, 그리고 또 발에 관한 또 그게 나와요.
막 바닷가에서 옷 벗고 이렇게 하잖아. 음, 음, 음,
그 소녀의 발이 또 너무 예뻐가지고 아기의 궁둥이를 만지고 싶은 것처럼 또 나도 모르게 가서 이 발을 잡고 <laughs> 신발을 신겨줬다는.
아,
범죄지, 범죄.
네.
<laughs>
그야말로 저는 판타지가.
제가 읽으면서 제가 딱 나이가 비슷한 나이잖아요.
그냥 상상 속으로.
그러니까 그런 환상이 있었겠다.
50대.
왜냐면 현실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 테니까.
얼마나 이 당시 현실이 별로 이렇게 그러니까 배고프고 이런 작가가 현실을 이겨내기 위해서 뭔가 환상을 만들어낸 그런 것 같고, 또 약간 홍상수 영화 같았어요. 홍상수 영화에서도 보면 항상 주인공이 감독이죠.
음,
감독님 영화를 좋아하고. 근데 이 여기 나오는 처녀도 마침 이 작가의 작품을 읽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그런 장치들이 나오는 것이.
예.
네.
그래서 로망이고 판타지인
예.
네.
뭐, 이 당시에 우리, 뭐, 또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현진건의 빈처라든가 이런 거
거예요.
음,
보면, 사실은 이제 식민지 시대의 작가들이 당연히 이게 배부른 직업이 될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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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걸 당연시한 거야. 그 가난이라는 것을 작가들의 어떤 거의 뭐, 캐릭터인 양 당연시 하기도 했고, 근데 이때 무슨 뭐 베스트셀러 작가도 물론 뭐 있긴 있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풍족한 삶을 사는, 왜냐면 그걸 소비해주는 대부분 90%가 농민인데 농민이 무슨 뭐 이거 소설책 사서 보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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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부분 이제 신문에 연재되는 건데 신문조차도 신문 구독률이 얼마나 됐겠냐고요.
음, 음,
그러니까 신문이 그때 뭐 50원, 100원 이렇게 해도 신문 자체 읽는 거, 그래서 문맹률이 또 높으니까 이게 글쟁이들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이 시대는.
그 살 수는 없었지만 여기 책에서처럼 약간 이제 덕망이랄까?
그러니까 오죽했냐. 응.
음,
사회에서 어느 정도 그 하이 클래스의 인정을 받는 게 또 작가였기 때문에 어느 곳에 들어가도 그 명함으로 먹고 살 수 있고 기생할 수 있는
지식인이에요. 그건 지식인이에요. 예, 그럼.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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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거였죠.
네, 저렇게 말하면 정확히 얘기했다. 기생.
<laughs>
음,
무슨 말?
기생집단?
기생.
음,
그러니까 뭔가 붙어서 먹고 살 수 있어도
예. 이게 로맨티스트, 기본적인 로맨티스트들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나는 뭐 가마귀나 석양이나 다 자전적인 거라고 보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이 이태준이 보면 잘생겼잖아, 봐도 잘생겼는데 그 앞에 가마귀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
음, 맞아요. 네, 네, 음, 음,
폐병 걸린, 그러니까 뭔가 자기, 그래 내가 너 사랑해줄게, 시혜적으로 너 병든 너 얼마나 불쌍해, 연민에 의해서 자기는 마음 통 크게 내가 너 사랑해줄게 했는데 정작 남자친구 다른 있었던 거니까 얼마나 뻘쭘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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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 똑같잖아. 석양도 막 이렇게 해서 이게 워낙 그 잘 따르고 잘 이렇게 해주니까 그 50대하고 한 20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게 또 뭐 그걸 떠나서 빈번하게 이렇게 그 이심전심이 되고 그러면 이게 또 그런 그 감정이라는 게 생기는데 <laughs> 결국은 보니까 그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음, 네, 네. 다른 남자랑,
그러니까 거기에 어떤 허탈한 마음, 이게 좀 약간 바람기가 있는 거야.
집에 부인하고 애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펜팔처럼 또 이제 삼복더위부터 가을까지, 가을을 지나서 계속 펜팔처럼 죽어갔고, 그리고 막 혼자 막 상상을 하고 막 그러죠.
음.
그러다가 이제 이 매현이라는 이분이 또 석양이라는 시를 한 편 써주잖아요. 부채에다가. 그쵸. 그 경주에서 헤어지기 전에. 그게 석양 무한호 지시근황호. 그래서 석양은 무한 좋으나 다만 황혼이 가까워 온다는 한탄. 이제 네, 네.
쓸쓸함이 있는 거죠.
음.
이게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철딱서니 없는 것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그런 오해하는 거지.
잘해주면.
제가 나가서 내가 도끼병 심하다가 나 좋아하나?
<laughs>
뭐 이런 거. 그리고 나서 자세히 보니까 그 딴 남자친구랑 가는 경우도 수두룩했으니까.
음. 음. 음.
이게 아마 특히 이제 50이 넘었다면 그 당시 거의 중늙은일 텐데, 이제 그때 이게 자기가 좀 어느 정도 환상이 좀 빠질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재밌는 작품이었어요.
음.
그리고 뭐 저는 사실 거울 보는 것 같은 느낌도 있었고, 하여간 그런 느낌.
음. <laughs> 근데 저는 약간 이 둘이 나무에 앉아가지고 릉을 바라보면서 니힐하지 않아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니힐, 엄청 이 당시 허무주의나 이런
니힐하지 않아요?
음,
게 되게 유행을 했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죠.
음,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나라는 망했고, 근데 독립은 요원하고 또 일본은 강성하고 자꾸 이긴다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허무주의에 빠질 수도 있을 거야.
음,
아니면은 뭐 이제 악착한 친일파가 되어서 돈을 벌거나 그도 저도 아닌 사람들은 그럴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좀 아주 굉장히 고즈넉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 당시 경주가.
음.
음,
그러니까 그 와중에서 뭔가 이렇게 해볼 수 이렇게 작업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둘러보면서 제가 다녔던 경주의 모습들이 떠오르니까 그렇게 좀 생각이 나고, 또 망한 나라의 옛 유적을 보는 쓸쓸함 같은 것도 있었을 것 같고.
음, 음, 음,
네.
이 식민지 조선은 사실 지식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아무튼
음,
선택지가 별로 없잖아요.
그럼
음,
싸우던가, 협력하던가,
수긍하던가.
음,
그다음에 도피하던가.
음,
음, 음,
제가 아마 이걸 좀 더 젊었을 때 봤을 때는 전 이해를 잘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충분히 아주 공감하면서 무릎을 쳐가면서 읽었다고 석양은 그렇게 읽었어요.
홍상수 영화 중에서도 이제 여자를 따라서 경주에 가는 그 영화도 있고, 그리고 항상
음, 음,
음.
당돌한 여자들이 이렇게 등장을 하거든요.
음, 음.
어찌되었든 그는 그 꿈을 이뤘으니까 난 인간이겠죠.
네.
네.
근데
당돌 좋아, 당돌.
음,
문학계, 문인들한테는 빈번히 일어나는 일 아닌가요? 그
음,
음, 음,
스승과 제자.
음,
그래서 글을 배우러 간 학생. 그게 어느 정도 이제 소재는 얻었을 거고,
도, 음.
음,
디테일은 아마 저는 판타지라고 보거든요.
그래요. 환타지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음,
네.
그 도제식 글쓰기가 만연했을 때는 그런 게 이제 되게
음.
음,
많이.
근데 이게 이 남성이 가지고 있는 내가 하고 이 정도면 여자들이 날 좋아하게 될 거란 환상이 뭐였냐면 굉장히 남성 중심적인 생각들이 있어요.
그쵸.
근데 제가 어느 순간에 내가 그것을 하지 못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걸 깨달을 때가 있어요.
음.
그게 약간 남자로서는 굉장히 씁쓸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글자가, 그렇죠.
이거 황혼이네요.
황혼이죠.
<laughs>
음,
그러니까 석양이 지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소설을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이 석양은 아름다웠지만 너무나 속히 황혼이 되었다라는 이
그렇죠.
음,
그렇죠.
아쉬움을 나타내고 있네요.
나는 아직 가슴에서 뜨거운데
음, 음,
음,
나는 그걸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예.
음, 음, 음,
그치. 자기는 자기에게서 이미 황혼을 느낀 거지.
예.
음,
음,
그게 진짜 저는 좀, 예, 무릎을 쳐가면서 가슴
음, 음.
음,
치면서 읽었습니다.
아니 근데
근데 이제,
<laughs>
아니 너무 두 분이 좀 다 <laughs> 남일 아닌 것처럼 얘기해서 조금
<laughs>
아니, 제가 이 일이 내 일인 것처럼 느낄 정도로 내가 공감한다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렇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얘기하잖아요.
계속 계속 두 분 다 씁쓸해.
나는 뭐 전혀 뭐 남의 얘기처럼 나는
너무 깊이 이해해요.
이 작가의 황혼이 내 황혼으로 느껴진다라고 말씀드린
저.
어, 음,
겁니다.
근데 이제 문학뿐만 아니고 그렇잖아요.
음,
그림도 미술도 그렇고 또 음악도 그렇고 보면 대부분 사실 뭐 여성도 있지만은 근대 이후 이렇게 보면 그것도 다 남성 위주로 되고 거기에 어떤 이 도제식으로 제자 그런 관계 속에서 굉장히 비일비재했던 것들이 많은 거고, 우리 또 우리를 실망시킨 고은 선생 같은 경우도 <laughs> 그런 예 하나로 갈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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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아까 그 생각했는데 말하려고.
거고. <laughs>
음.